반포주공1단지 아파트가 경매에서 1차 71억 원에 낙찰이 되었네요. 법원 감정 금액은 52억 원으로 많은 사람들은 1차에서 55억대에서 낙찰 예상했는데 20억 원을 더한 금액으로 낙찰되었네요. 왜 많은 금액을 주고 낙찰이 되었는지 비밀스러움과 향후 입주 시 예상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높은 낙찰가의 이유는 재건축 조합원 지위를 무리 없이 승계받는 거예요. 반포주공 1단지는 강남권에서도 입지가 매우 좋은 재건축 단지로 조합원 지위를 얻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높은 금액을 제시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조합원 지위를 얻기 어려운 상황에서 경매를 통해 이를 확보하려는 수요자가 줄을 섰습니다. 입지와 미래 가치는 최고입니다. 반포주공 1단지는 한강변에 위치해 있으며 재건축 후에는 더욱 높은 가치를 지닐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인근 아파트의 가격이 매우 높기 때문에 재건축 후 가격 상승을 기대하는 투자자들이 많았습니다. 경쟁 입찰로 인해 과한 경쟁으로 경매에는 총 21명이 응찰했으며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낙찰가가 높아졌습니다. 이슈 있는 물건은 카지노처럼 분위기 잡는 사람 많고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 재건축 완료 후 입주 시점 예상 가격은 인근 고급 아파트와 비슷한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인근 아크로리버파크의 비슷한 평형대 아파트가 80억 원을 훌쩍 넘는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재건축 완료 후 반포주공 1단지 아파트의 가격 또한 지금 시점보다 20억 원 정도는 묻지도 않고 보입니다. 아님 더 높을 가능성이 큽니다. 반포주공 1단지는 2022년 이주를 마치고 3월부터 재건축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서초구는 투기과열지구로 투기과열지구 내 재건축은 조합 설립 이후 조합원 지위를 양도할 수 없으며 매수를 통해서는 조합원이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유일한 길은 공공 및 금융기관 채무불이행에 따른 경매는 조합원 지위 양도가 허용되지요. 은행 채무불이행에 따른 경매에 수요자들이 몰려들어 감정가보다 훨씬 높은 가격을 써낸 것은 조합원 지위를 양도받을 수 있기 때문으로 권리금이 20억이네요. 물건의 면적은 재건축 후 전용 면적 129제곱미터를 추가 분담금 없이 받을 수 있는 것으로 예측합니다. 예측 데이터는 제가 얼마 전 경매인싸잇TV에서 언급했듯이 아크로리버파크 전용 129위가 21층 로얄층이 71억 원 매매 사례를 언급했는데 이를 데이터를 삼았다면 성고입니다. the h 현대건설이 시공 중인 반포주공 1단지는 지상 35층, 55개 동 5002가구 규모 DH 클래스트로 태어날 것이며 2027년 입주 예정으로 낙찰자는 축하합니다.
참고로 2등 입찰가는 67억 4천만 원이며 우리 경매인사잇은 5위 정도에서 패찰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